배고파. 한 푼 줍쇼, 두 푼 줍쇼. 아침부터 아무것도 못 먹었어요. 제발 먹을 거라도 좋으니까 아무거나 하나만 주세요. 한 푼 줍쇼, 두 푼 줍쇼, 세 푼 줍쇼.
아, 뭐야. 냄새나게 거지가 있잖아.
응? 아, 저기 한 푼 줍쇼, 두 푼 줍쇼. 펫도 받고요, 장난감도 받고, 아, 먹을 거면 더 좋아요.
말 좀 하지 마. 냄새나니까. 가자.
그래도 계속 구걸을 해야 돼. 그래야 내가 안 굶지. 제발 먹을 거라도 주세요. 제발요. 결국 오늘도 구걸하면서 아무것도 못 받았잖아. 분명히 집에 가면 아버지가 많이 화내실 텐데. 쉬, 조용히 움직여야 돼. 아버지가 거실에 없는 거 보니까 주무시고 계신 것 같은데. 다행이다. 아빠가 주무시고 계시잖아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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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살금, 살금.
어, 미호 왔니?
네, 일어나셨어요?
아, 됐고. 얼마 벌었어?
그게 오늘은 지나가는 사람이 없어서 아무것도 못 받아.
지금 그게 할 소리야! 너 아버지가 뭐라 했지?
돈 많이 벌어오라고요.
그래서 지금 너가 얼마나 벌어왔지?
저 어제는 200원, 오늘은 0원이요.
그걸로 술을 어떻게 사올 건데? 어?
아니, 지금,
내가 너 그러라고 키운 줄 알아? 어?
그치만 아버지 오늘은 술 안 드시면 안 돼요?
요즘 너가 많이 풀어졌구나. 지금 대드는 거니?
아니요. 그러면 술 사올게요. 아버지, 근데 제가 돈이 없어서 술을 못 사와요.
이 쓸모없는 녀석. 일단은 뭐 마사지 좀 해봐라. 다리가 요즘 너무 아프구나.
네. 발로 차, 사커. 발로 차, 사커.
아휴, 아, 이렇게 안마가 시원하지가 않아? 어?
죄송해요.
어디 끝까지 일도 쓸모가 없니? 어? 나 그래놓고 내 딸이야? 나는 너 이렇게 키운 적이 없는데, 어? 안 되겠다. 빨리 술 사와.
네, 알겠어요. 다녀오겠습니다.
빨리 나가!
안 돼. 근데 어떻게 하지? 아버지의 술값을 충당할 수 있을까? 돈을 벌어야 되는데. 내가 할 수 있는 거라고는 아무것도 없으니까. 좋아. 버스킹을 하는 거야.
여러분께 보여드리는 저의 구걸 댄스. 핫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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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,000원만 주세요. 아무도 안 지나가서 어차피 소용이 없네. 어떡하지? 분명히 이번에도 아무것도 사오지 않으면 이번엔 아버지가 날 때릴지도 몰라. <laughs> 어떡해.
아이야, 괜찮니? 부모님은 어디 계신데 어린아이가 혼자서 구걸하고 있어.
아저씨, 한 푼만 주세요.
음?
저희 아버지 술 심부름분 해야 해요.
뭐? 이런 어린아이한테 그런 술을 심부름을 시키고 구걸을 시킨다고?
아니에요. 어쨌든 조금만 주세요.
그러지 말고 오늘 저녁에는 아저씨가 맛있는 거 사줄 테니 같이 가지 않으련?
하지만 모르는 사람의 집에는 함부로 따라가는 게 아니에요.
아하하하. 그렇지, 미안하구나. 사실 우리 집에도 딸이 한 명 있었어. 2살 때 우리 집에서 일하던 청소부 아저씨가 우리 딸을 납치해서 어디론가 잠적해버렸지. 지금 컸으면 너만큼 컸겠구나. 잃어버린 내 딸 생각이 널 보니까 나서 그랬단다. 미안하다.
네.
뭐 하는 거지? 뭐해? 여기서 지금
네?
누구야?
아빠.
어? 왠지 낯이 익은데.
뭐 하고 있어? 빨리 이쪽으로 와!
네.
저기, 아저씨, 혹시 절 만난 적이 있나요?
모르겠어. 사람 잘못 보셨어. 가자, 미호야.
아, 네.
재수가 없으려니 이거.
어?
대체 저 사람이 왜 이 마을에 있지? 에이, 짜증나.
어? 저기, 아빠 아시는 분이에요?
알 거 없잖아. 아니, 대체 넌 돈 좀 벌어오라는 게, 어? 그렇게 힘드니? 그리고 왜 모르는 사람에는 그렇게 쉽게 이야기를 해? 어?
그게 그 아저씨가 잃어버린 자기 딸이 생각난다고 그러셔가지고요.
변명하지 마! 어?
아, 죄송해요, 아버지.
다 너 때문이야. 너 때문에 지금 내 인생이 망한 기분이라고. 이제 안 돼.
어?
네.
아빠, 뭐해요?
뭐하기? 집 나갈 준비하고 있지?
네.
아빠 집 나간다고요? 그럼 저도 짐 챙기면 돼요, 아빠?
<laughs> 뭐래? 이제 넌 내 손에서 벗어나서 알아서 살거라.
아빠, 그치만 저는 아직...
아, 시끄러! 너 때문에 경찰 끌려가게 생겼잖아! 아우, 짜증나, 진짜. 아유, 진짜 정말로다가.
아빠가 날 이렇게 두고 혼자 가셨잖아. <laughs>
에휴. 어?
역시 맞았어. 내 딸을 훔쳐간 납치범!
뭐요? 사람 잘못 보셨어.
내가 그런 걸 못 알아볼까봐? 아까 설마 설마 했는데, 혹시나 했는데 우리 딸을 그렇게 노예처럼 부려먹고 살고 있었다니. 어디 한번 경찰서 가서도 그렇게 떳떳하나 봅시다.
아니, 그런 게 아니고, 그때는 단순히
사실대로 말 안 하면 평생 콩밥 먹을 줄 아세요.
죄송합니다. 그게 납치해서 키우려고 그랬던 건 아니고 집에 청소부로 있어도 빚이 너무 많아서 집에 있는 물건들을 조금 훔쳤는데 따님이 그 모습을 봐버리는 바람에 따님이 말을 할까봐 납치를 해버렸어요.
그때 내 딸은 말도 못하는 아주 어린아이였는데 그게 말이 된다고 생각하세요?
죄송합니다. 정말 죄송합니다.
죄송하다는 말은 평생 콩밥 먹으면서 하세요.
<laughs>
<laughs> 그 아저씨?
미호야, 사실은 내가 아빠란다.
네?
너의 아버지는 친아버지가 아니라 내가 진짜 아빠란다, 미호야.
정말이요?
그래, 지금은 믿기지 않겠지만 어쨌든 남은 인생 아빠가 다 책임지마. 아빠 집으로 가자.
그럼 저희 아빠는요?
미안하다, 꼬맹아. 정말, 정말 미안하다.
가자, 미호야.
네. 비록 저한테는 나쁜 아빠였지만 꼭 착한 사람 되세요.
아까 거지 행색을 하고 있던 너에게 말을 걸지 않았으면 이번에도 찾지 못했겠지. 너가 사보고 싶은 거 다 사줄게.
네, 감사합니다.
와, 방이 정말 멋지잖아. 내가 원래 있던 방이랑은 비교가 안 돼. 근데 날 키워주던 아빠는 이제 어떻게 되셨을까?
아, 안 돼.